스트레칭 했고요. 산책 완료.
이거 해보고 싶었거든요. 이거 슈퍼마켓 시뮬레이터. 띵동 도로도롱 도롱 똥똥 띵동 도로도롱 도롱 똥똥.
PT 받고 나서 먹는 첫 끼는? 첫 끼? 첫 끼 말고 식사는? 에 할랄가이즈! 할랄가이즈! 네, 정말 좋아합니다. 강아지도 정말 유혹적인가 봐요. 정말 맛있거든요? <laughs> 야, 쟤 똥 싸요. 아, 나 진짜 저
Look, you're welcome to stay here for as long as you want, whenever you want.
정말.
I promise you won't die of sausage.
응? 내 사랑 하트바이트. 이건 신메뉴. 이건 좀 맛이 세서 이거 먼저 먹고 먹을 거거든요. 게맛돌이. 훨씬 달고, 아무튼 훨씬 달아요. 피스타치오 1등. 나도 보모회를 해보고 싶어요. 애기. 강아지 한 마리도 케어 못하는데. 아니, 나도 케어 못하는데 애기를 케어를 어떻게 해. 저는 이제 편의점 알바하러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진짜 시간이 없어요. 알바 빨리 가야 돼요. 진짜 너무 급한 것. 와, 진짜 겨우 출근했다. 와, 진짜 지각할 뻔했어요, 진짜.
나 진짜 어이가 없네.
Listen together now. 오늘도 together now. 지금부터 함께.
사진 찍어서 많이 예쁜 거 이쪽에 줘요. 사진 찍을 거예요? 드릴까요? 아니요, 그냥 나눠주세요. 네. 사랑하는 우리 엄마 생일 축하합니다.
응. 에? 너 못 찍냐?
인자 귀염이 예쁘니? 귀여워. 귀엽지요? 짜자자잔 짠 짜자자잔 짜자자잔 짠 짜자자잔 짠 짜자자잔 짠.
나 갔다 올게. 혼자 여기 있어.
혼자도 데려가?
아니에요? 이의 신청할 수 있어요. 네, 이의 신청해서
데려가? 임자도 같이 갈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잘못 없어.
임자도 데려가?
벌점과 범칙금도
임자도 같이 갈까 산책? 너 미워.
가치가 보존된다고
올라갑니다.
금쪽이 빨리 출연해.
싫어.
Come on.
아, 금쪽이 빨리 출연하라고.
싫어.
아, 출연하라고.
싫어.
진짜 말을 안 들어.
미친 여자 아니야, 진짜.
말을 안 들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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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모자이크 해보시지.
최고 최고.
너 이제 어떡하니?
이제 발털을 밀어줘야겠어.
가자고. 누나 산 탔잖아. 집에 가자. 집에 가자. 누나 집에 갈 거야. 은자야, 집에 가자. <laughs> 가자고 집에. 흑임자, 집에 가.
이게 뭐게요?
가방이 없던 것.
세 번째거든요. 세 번째. 풀고 다시 뜨는 거. 세 번째.
오, 젤리 슈즈 냄새. 갖고 싶은 사람. 우리 엄마는 안 갖겠대.
와, 고구마다. 그거 조금 말렸다고? 어? 고구마 준 정을 그렇게 다 내다 버리니, 임자야 너는? 응? 산책도 몇 번이나 시켜주고 등산도 같이 가주고 다 해줬는데 어? 고구마 그거 좀 먹는 거 말렸다고 그렇게 물라 그러냐? 너 진짜 정없다. 너 강아지 맞아? 후각이 그렇게 안 좋아서야 뭐.